안녕하세요.
Hi
Hi hi. 종호 형 hi.
Hi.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오, 뜨거워 좋았다.
씹히지 마라.
와, 딜 봐.
오.
오차 해줬지?
어, 해줘, 해놨어, 해놨어.
오케이, good. 아주 좋아.
오?
나이스.
와.
야, 뭐야? 어, 무공 됐다, 무공.
뭐지, 왜?
이게 맞아. 우리가 쓴 돈이 얼만데.
아, 근데 맞지. 어, 원래 패턴을 돈으로 미는 거지. 깹니다. 복은.
어.
와, 나 끝인데.
어? 어쩌라고?
안물안궁.
아, 잠깐만. 아, 저 으뜸기사 저거 저거 저거.
안 먹었어.
아이,
나 기운만 먹었어.
딜 얼마나 났어, 다들?
아.
나 요번에 오십칠.
삼십오 조.
어? 동수 오빠!
잘 넣었죠?
너 뭔데? 너 얼만데?
나 십삼 조.
어?
동숙이 형이 몇 조인데? 동숙이 형 육 차 썼어? 안 쓰는 거 아니야?
육 차 쓴 거지?
저 그냥 방패든 비숍 아니야?
아니 얼, 몇 부위를 안 맞춘 거야?
그게 있어, 지금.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버프를 올리는데 삼십형은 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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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동숙형 으 어? 어? 이렇게 올리니까.
<laughs>
아요. 아, 으어 으어 그거 좀 전수 좀 해줘요.
음, 버프 올릴 때 키보드 보면서 올리는 거 아니지?
아!
어?
그 정도 아니야?
아, 형 설마 독수리 독수리 손가락 검지만 들어가지고 이렇게
어. 막 F O insert home 보고 막 어?
오케이. 다준아가 이거
오차만 쓰는 거야, 오차만.
오차만?
걸어놨어?
어, 그럼 이거 풀린다. bind 풀린다 그러면 조심해.
뭐야?
어, 육 차 bind 아니어서.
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듯?
아.
잡은 거 아닌가?
어,
됐어 됐어. 오, 딜 좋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다, 다음 극딜 돌 때 육 차까지 같이 쓰면 돼. 일단 평딜 계속 박아야 돼, 살면서.
오케이.
살짝 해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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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어, 왼쪽?
왼쪽 아니야 이거?
왼쪽 왼쪽 왼쪽.
아니 데카
아, 씨발. 누가 오른쪽이래.
왼쪽이라
왼쪽이라 했어.
왼쪽이라
왼쪽이라 했어.
오른쪽이라고 한, 한 사람 없어?
발, 발은 똑바로 해.
아, 뭐 아니
이발.
아니, 내가 오른 나 오른쪽에 약수터 깐다 할 때랑 살짝 겹쳐서 그거랑 헷갈린다 봐.
두 글자가 발음이.
너무 날라가.
어, 잡아 잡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삼 패, 삼 패 이거 잘 피하면서 그 싸대기, 싸대기일 때 그거 앉기, 앉기 하고.
어,
아,
싸대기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할 거야, 아마.
연막탄 깔아놓을게. 이거 왜 자꾸 얘, 야 얘가 끌어당기는 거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아니 그냥 이렇게 앉아서 미사일만 쓰면 되네. 개꿀인데? 아, 잠깐만.
이것도 포지션 오, 오른쪽으로 잡는 게 좋아.
아, 씨발.
오른쪽.
아,
아, 그래?
오른쪽에 약수터 있음.
어.
아 약수터 있는 데로 가자. 그러면.
나 몇 데카야? 육?
자, 개 온다, 개.
개,
배운다.
어, 스몽 씨발! 아!
아마 이거 거랑 맞춰서.
<laughs> 야 감자.
감자 감자.
아, 뭐 해주는 거지 이렇게?
아, 어.
어, 이거 땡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누가 벌써 데카라운드 했어?
야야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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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돼.
나, 나 삼, 삼,
올라가 올라가.
어, 위점 위점 위점
아 씨발.
아, 이거 올라가는
으뜸이사.
뭐야?
거구나.
근데 삼 패는 삼 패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어렵기도 해서 솔직히 저기는 이제
어.
우승!
빨리 딜로 밀어버리는 게 낫긴 해. 정신 건강에.
말랍 안 돼. 나도 안 됐어.
어, 아. 아, 그래?
나 매일 했는데 십칠 일.
나,
어! 어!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일 차, 일
어?
<laughs>
차 뭐야?
아.
아이.
나 나 일단 나갈게 나는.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저 원이 그냥 매그너스 그 버프
나 저거 화장실 좀.
어, 나, 나, 나 나갈게 일단.
같은 거인 거지?
그지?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반대되는 어 반대되는 속성을 이제
검은색은 추가돼 버리는데?
아 텔포가 좀 쉬워. 야 나 진짜 아 나 나 이거 깰 것 같아. 나 나갈게. 어 나 진짜 진짜 깰 것 같아. 어허.
이거 만약에 지금 이거 우리 기회 몇 번 남은 거야 그러면?
여, 오늘은 한 번, 내일 세 번.
오늘 한번. 댕댕이.
어 이거 밀어 밀어 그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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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아, 밀렸다, 밀렸다.
오케이.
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자리 바로 잡고 댕댕이 보고 난 다음에 오 차 바로 쓸 거야.
응, 응, 응.
긴 버프들을 오른쪽 가면서 빠르게 올려.
댕댕이 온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위점하고 일대 블링크, 위점 블링크.
아, 어, 어, 어.
이렇게 위점 블링크하고 너무 오래 채공에 있지 마. 그 댕댕이 지나갔을 땐. 뺨 계속 봐. 어, 형 그 바깥에서 하면 딜 안 들어간다.
아, 바뀌어 지금?
어.
어, 밖이야.
아, 나 왜 여기 있어?
나머지 중앙 이게 그 존 안에서 딜 넣어야 돼 무조건.
연, 연모, 연모.
어, 나, 나 미쳤다.
아, 데카 왜 하나 있나?
아, 아.
아 개억까.
어, 어. <laughs>
좆됐네.
어, 나 너무 좋겠는데?
아, 침착 침착.
연모.
자 이제 고, 권능 오거든. 권능 볼 준비. 지금 갑자기 그 싸대기 이거 너무 그거 안 된다. 피하는 거 안 된다 아무도.
어, 어.
싸대기 계속 봐야 돼.
권능 위에 위에 여기.
권능 권능 위로 위로.
권능 위로 길스 한 십몇 분 남았을걸? 자 오른쪽 가서 댕댕이 보고 올 육 차 극딜 다 죽는다 제외.
음.
어?
뺨 빼고 제대로 극딜. 뺨 빼고 그 버프나. 오케이 오리진. 육 차 안에서 두란다 두란달.
깜 조심.
아, 그래서.
네, 딜 잔여딜 째서 넣어봐. 이제 뺨 조심하고 댕댕이 조심하고.
아, 씨.
아, 진짜 제발.
개 개 개.
이거 깜짝이 조심.
어 여기서 어 이제 이제 무적기들 다들 준비해봐 놔봐. 그 다음에 발판 왼쪽에 있거든 이거.
어.
그 뺨 조심해.
어.
뺨. 뺨 계속.
어, 어.
뺨 봐야 돼. 이거 오 차로 있다가 넘어갈 수 있다. 뺨 조심하고. 오케이. 자 왼쪽.
아 나
어. 위쪽 위쪽 위쪽으로. 검마한테 다가가지 마. 검마한테 다가가지 마. 검마한테 가면은 그거 된다. 오케이 위점 두 번 연속.
어, 잠깐만.
발판 터지는 걸 조심하고.
아, 씨.
굿굿굿굿굿.
어, 큰일 날 뻔했다.
자 이번에 댕댕이 또 오거든.
아, 잘못했다, 씨.
댕댕이 준비. 지금 검마 오른쪽에 지금 주차 위치 좋아. 뺨, 뺨 한번 빼고. 뺨 빼고.
댕댕이 한번.
딜 다 넣어줘. 지금 이거 묶여있을 때.
댕댕이 와, 댕댕이 와.
음. 댕댕이 조심, 댕댕이 조심.
안돼.
애매하면 또 의지. 아, 이거 잠깐 늦었다.
아, 미스했다 너무.
자, 그리고 여기서 버프 리필 한번 해줘 서로. Good.
오케이, 넘어가, 넘어갔다.
됐어 됐어?
Buff 리 버프 리 버프 리. 어,
어 나이스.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해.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 충분해.
오케이, 오케이.
아.
할만해 할만해.
자, 총 어, 최대한 살아보자.
화이팅, 화이팅.
어, 살기만 할게, 살기만.
자, 이번에 이제 그 육 차 쿨 타임 돌고 하면 되, 되거든? 최대한 평딜 넣으면서 생존에만 집중해봐, 다들.
어, 잠깐, 잠깐.
음. 자, 이제 극딜 일 분. 이번에 극딜 깔끔하게 내가 올릴 그 시간 말해줄게. 그렇게 하고 오리진 깔끔하게 넣어줘야 돼.
응, 응.
이거.
아이, 씨발.
어.
아, 이게 터지네.
자, 자. 어, 총나 죽어있어, 죽어있어, 죽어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어, 죽어있어, 죽어있어. 자, 이제 긴 버프들 다 올리세요. 지금 긴 버프 다 올리고 이번에 권능 한번 피하고 극딜 할 거야.
네.
긴 버프 일단 다 올려. 극딜 바로 쓰기 그 직전들까지.
응 응.
오케이.
여기 있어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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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이거 피한 다음에 이제 극딜.
아, 이거 왜 죽는 거야? 파란색 아니야?
그때 지금 갈게.
어, 이제 극딜 할 거야. 다 같이 오리진 육 차, 육 차 다 쓰면서.
썼어?
오케이, 가자. 극딜 다 써야 돼.
아, 육 번.
극딜 다 써줘야 돼. 오케이. 지금 지금 어, 아, 오케이. 데, 데카 없는 사람들은 좀 버텨. 그래, 데카 없는 사람은 좀 버텨. 데카 없는 사람들은 육 차 그냥 무적기로 써. 예, 애매하면.
무조건 잡는다 이거. 잡는다 이거.
음, 삼 분만 버텨. 삼 분만 버티면 잡는다 이거.
와, 아까네.
뜨겁초 살아! 뜨겁초 딜하지 마, 딜하지 마.
침착 침착. 침착. 자,
어,
어, 피하고,
이제
그냥 그냥 피하기만 해봐, 피하기만.
살고만 있어, 살고만 있어, 살고만 있어.
너무 너무 구석에 있다.
나
피하고만 있어, 피하고만 있어.
총나 너무 너무 구석에 있다. 총나 너무 구석에 있다.
다, 다 넣는 중.
조금 오른쪽으로 어 해놔. 오케이.
삼 분만 기다려줘, 삼 분만.
무적기 없나? 자, 검은색 검은색. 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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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자, 자동 회복 터뜨렸어.
이십 초, 이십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스킬 쓰면 자동 회복 터져. 스킬 쓰면.
아! 나 그냥, 나, 근데 나 버리고 빼라.
어.
그냥 깨라, 진짜.
어?
아, 진짜
그 죽었을 때
뭐야,
깨라. 아니,
딱 깨면 깨는 거
죽었어?
진짜 이거는 깨야 돼.
아니야?
잠깐만.
아니, 씨.
근데 진짜 이거, <laughs> 진짜 나.
아, 이거 저거 누워있으면 안 깨지나? 저거 아, 취급 안 되나?
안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예 안 돼?
내일 하자. 나가.
내일 하자.
오케이, 오케이.
나가자.
여자.
나가, 나가.
네, 같이 하자.
영 점 오 퍼센트 이거 사실상
그래. 어?
같이 가 맞아.
클리어했다, 우리.
아니, 나 근데 삼 퍼 때부터 딜 멈췄거든?
어.
누가 존나 열심히 딜해서 <laughs> 영
나도. 맞아. 나, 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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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점 오 퍼 됐어. <laughs> 아니, 키보드,
아.
아니, 어차피, 아니, 평딜은, 평딜은 약해.
키보드 존나 부수는데, 누가?
평딜은 약하잖아.
<laughs>
나 하나로 깰 거였으면은 나 솔플했지.
좀 그런가?
쉴드였잖아.
잘했어, 잘했어.
나 목요일이긴 하다.
진짜 이거 다 왔어.
야, 지현아, 너 엠블렘도 만지자.
어.
그럼 깼어.
아, 맞네.
어?
아이, 씨발. 엠블렘 이 정도면
에디, 에디공
삼십이었으면
됐지.
삼십이었으면 영 점 오 퍼 날렸지.
이렇게 봐. 마을 가야 돼.
몽환의 벨트랑 귀걸이면 루즈 컨트롤, 아니, 그 커퍼링인데?
커맨드 포스 이어링.
험악한 분위기 조성하지 말자.
안녕하세요.
맞긴 하지.
아이아이.
Hi hi hi.
아이.
제발요.
아니, 어차피 연모할 거라. 아니, 명운이 없이 깰 것 같은데?
응.
그냥 이렇게 유기할까? 아니, 어, 아니 언제까지 그거 할 거야?
너무 서운할까봐.
보조바퀴 달고 할 건데.
<laughs> 그렇지.
그래서 이거 되니까.
아, 충분해, 충분해.
아, 명훈이 보스 끝났다. 아,
괜찮아.
어, 왜
그래도 연모, 연모 해보자. 연모 해보자.
아니 명훈이 저 새끼 메이플 할 땐 존나 빨리 와. 다른 거 할 때는 뭐 안 된다고 막 존나 빼면서 씨발 새끼 저거.
<laughs>
저 그냥 포자 그 자체야 저 새끼.
맞아. 맨날 그 산악회 일정 잡으면은 맨날 저, 제, 저 녀석이 뭐가 있어.
그렇긴 해. 그 영약 안 먹은 사람 영약 어
요번에 찐이야?
어, 찐, 찐, 찐.
찐으로 가는 거야.
아.
어 찐으로.
어디 파키 다 있고.
Let's go.
가자!
응, 다 켰어.
오케이.
가자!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자, 중앙에서 종우 형이 bind 걸면 콜하고 나머지들은 이제 원래 했던 대로 일 패 물지형 극딜이랑 초홍나 극딜.
음.
Bind!
가자.
어, 가고고.
어?
뭐야?
어, 김버프 매용 그것만 올려주고.
걸린 거 맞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구십일 초에 같이 이어주고.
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음.
살짝 빠르게 일어났어.
평딜 같이 넣어줘, 평딜 같이 넣어줘.
죽었다, 죽었다.
그렇지, 깔끔.
나이스.
오케이.
너무 이쁘게 겹쳤네.
자, 이 패 넘어가서 밑에 터지는 거 보고.
아, 난 써야 돼. 난 쓰는 거야.
물 깔았어.
오케이.
여기. 오케이, 터지는 거 보고. 프레이 남아있을 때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더블 엑시치.
나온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자, 터진, 터진 자리에 들어가서 바로.
아, 됐다.
어, 바로, 바로 올려야 돼. 바로 올려야 돼, 이제 오 차. 아, 까비 프레이 사라졌다. 괜찮아. 딜 뭐 널널할 거야. 오케이, 조심.
나온다.
어, 조심.
녹스?
조심, 조심, 오케이. 가지고, 나이스. 평딜 놓고 우리 어제 하기로 했었던 이 패에서 대기 탔다가 그 쿨 돌리고 넘어가는 거 그거 할게.
응.
그냥 넘기자. 넘길 것 같은데?
그냥 넘길까?
녹스? 녹스, 녹스, 녹스?
넘겨. 삼 패 연습했으니까 그럼 넘겨.
아, 쉣. 바로 맞았다.
자, 댕댕이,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아, 맞았네, 씨.
댕댕이 조심하고, 이거 의지 에테폼 준비, 무적기 준비 입니다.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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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된 거 그냥 이제 딜 중지하고 그냥 기다려보자. 이거 좀 애매하다. 음, 버텨, 버텨, 버텨. 그냥 버텨.
어, 이거 동시에 나온다, 동시에 나온다.
오른쪽 가야 돼.
조심, 조심. 오케이. 오른쪽 붙었고.
야, 이거 빠르게 리어턴? <laughs>
아, 그냥 빨리 할까?
빠리 할래?
<laughs> 그러면 한
이거 너무 나갔는데?
왜?
두 번이.
잘 보자.
자, 뭐, 뭐 오라이폰 같은 김버프 다 올리고. 계속. 자, 이거 앞에서, 앞에서 으땡기사 막아줘.
응.
오케이. 오케이. 으땡기사 어그로 아니다. 자, 앞으로 전원, 전원 앞으로. 자, 김버프 올려주고. 오케이. 으땡기사 어그로 good. 자, 김버프, 자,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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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뺨 잘 보고, 바디오브스를 올리고, 바디오브스 올리고.
나왔다, 나왔다.
어.
어, 어, 에반데?
뺨, 뺨 체크, 뺨 체크, 뺨 체크.
아.
뺨 보고 써, 뺨 보고 써. 자, 육 차, 육 차, 육 차, 육 차.
감자, 감자.
이제 한번 쓰자. 육 차를 그 여기서 선으로 써줄 사람이 있으면 그냥 바로 써줘. 이래랑 육 차만 써놓고 나머지 느리는 게, 올리는 게 너무 느려 지금.
땀 조심.
뺨 계속 봐, 뺨 계속 봐.
뺨.
이거 딜 많이 못 넣었다. 잔여딜 넣어야 돼.
오케이, 물지형 어그로다. 물지형 어그로다. 물지형 다시 들어와주고. Good. 자, 이제 슬 권능 올 준비. 이거 오른쪽 밑에 발판 있으니까, 오른쪽 위에 발판 있으니까 잘 보고.
들어갈 때 뺨 조심.
한 번씩 일어나줘. 오케이, 자, 자, 무적기, 무적기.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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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발판 밑에 있어도 돼. 발판 밑에. 발판 밑에 정가운데.
아, 이게.
어, 사 패 가도 깬다는 거보다는 어.
근데 한번 리는 리는 할 거잖아 이거. 우리 찐모 지금 두 번째야? 이트야?
어.
요번에 깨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게 이번에 깨자.
이번에 깨면 끝이야 그냥.
이거 그리고 다주 누나는 프레이 먼저 키지 말고 그 프레이 겹쳤을 때 켜줘.
간다이. 어. 덱스 중독. 야야야 덱스 중독. 어야 좆됐다.
어?
야 프리 다시 돌려야 되네. 야, 야 그러면
어, 어, 아, 씨발. 어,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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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연모할래?
어, 어, 아, 재료.
아, 재료, 아, 재료 안 갖고 왔어?
아, 씨바.
야 이러면 길스 그냥 리셋하자.
아, 이거 까비?
아, 그냥
기다려야 돼.
어.
진화할게. 안 되겠다, 이거.
사십 분?
어? 아, 아, 아니,
그,
<laughs>
진짜.
의사분 있으세요?
그리고 안 겹칠 때도 있었고. 맞아, 그 이 패가 가끔 패턴 운이 있거든.
영훈아, 그, 삼식이한테 기대하지 마.
그래.
어, 어, 어. 아니,
나 근데
영훈아.
아니.
잘했어. 나 지금 나
잘, 어, 잘했어. 잘하고 있어.
영, 영훈아.
사 패까지 안 죽고 가.
형 나한테 기대해줘.
안 돼, 안 돼. 저 형 기대하면 저 형 평딜
블랙 큐브?
어.
아 맞아.
넣다가 또 뒤지고 멘탈 나간다고.
저 저 형 기대하면 또 평딜 넣다가 아 이러더니 어?
음. 맞아.
<laughs> 아 그냥 먼저
그래놓고서, 그래놓고서 아
아니.
깨 먼저 깨 이런다고.
멘탈이 나가서 멘탈이
어.
어?
나가서 그랬어. 미안. 근데 형 이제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또 뭔가.
이제 어차피 형 이제 버릴 거니까.
어어어 그래.
어 막트라 막트라서 이제 형 못하면 그냥 버리고 그냥.
아 근데 나 나 음, 어. 별일 없어.
미안한데 데카 아웃 되면은 그 디코 좀 꺼줘.
참고로. 그래 그러자.
<laughs> 어,
데카운.
어 진짜 그러자.
어, 디코 마이크 좀 꺼줘 다들.
어.
<laughs>
사람들 죄책감 안 느끼게 알아서 자결해.
그래 그래. 탄식도 하지 마. 그냥 죽었을 때 아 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수고하세요 이러고 그냥 딱 그냥 어, 꺼버려.
어. 어, 어. 부엌으로 수고하세요, 이
<laughs> 다음 어
그냥 카톡 보내줄게, 카톡.
자장, 자장이 자장.
다음 달에 봐요.
아, 아, 화이팅.
어.
자, 너무 오, 너무 오른쪽 가지 말고 김버프.
네.
자, 이어지고 이제 애매하면은 그냥 극대기 잠깐 놓고 빠져도 돼. 어차피 딜 남아 돌아. 리레, 리레, 리레.
아, 일부러 안 켰어 이제.
어, 진켜, 진켜.
아, 켜, 켜. 켜도 되겠네.
검마한테 비비면 돼, 형.
아, 안전자리, 안전자리, 안전자리.
형, 검마한테 비비면 돼.
어, 비비고 그냥.
어, 바로 넘겨, 그냥 쭉 넘겨.
아,
딜 계속 넣어. 그냥 카페 갈 거야, 우리.
존나 패 존나 패 그냥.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자, 우리 이번에 극딜 없어. 오른쪽에 우리 계속 그 주차하고 유도하는 걸 잘할 거야.
음, 음.
자, 오른쪽 넘어가고. 자, 뺨 생각 무조건. 댕댕이 이제 바로 옴. 자, 앞에서 로얄 가드 준비.
내가 유도할게.
어, 로얄 가드.
내가, 내가 유도할게.
그렇지, 그렇지. 주차 좋고 나머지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자, 의-, 위험하면 무조건 의지 써. 자, 버프 다 올리고 다 준비됐어?
어.
응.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리레 키고 뺨, 뺨 피하고 리레 키고 오리진. 뺨 피하고. 오케이. 자, 걸어줘.
항상
자, 검마한테 가운데 겹쳐서. 오케이.
오. 아, 딜 달라지긴 하네.
자, 이제 그, 이제, 이제 풀린다. 이제 풀린다. 이제 풀려. 조심해. 뺨, 뺨, 뺨. 뺨 생각, 뺨 생각. 자, 뺨 생각. 잔여들 넣으면서 뺨 생각. 뺨. 뺨 조심. 자, 댕댕이 오거든, 이거.
예.
어. 댕댕이 보고. 그래서 지금 이거 평들로도 잘 넣으면 넘어갔을 때 욕심내지 말자.
어, 아, 그냥
그냥 어,
아.
평딜 넣지 봐봐.
어.
내가 내가 다 넣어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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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원래, 원래, 어, 원래, 원래 빌드로 하거나 아니면은 딜 차라리 위로,
어어어어, 좆됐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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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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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위로, 위로, 위로.
다 박아. 궁 빼고.
음, 공 빼고 지금 넣어. 쟤 사 패 갈 거야. 자, 이제 풀린다. 조심해. 평들로 조금 넣을 수 있는 사람 좀 넣어주고.
뺨 조심 뺨.
뺨 조심,
어, 다
뺨 조심, 뺨.
뺨 조심. 자, 일어나고, 일어나고.
피해봐 피해봐 피해봐.
평들 좀만 더 넣어. 좀만 더 넣어.
뺨, 뺨,
어, 내가 내가
좀만 더 넣어.
뺨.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자, 다주나 해도 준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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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해도 어블,
됐어 됐어
잡았어.
해도 어블, 해도 어블, 해도 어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그.
전원 극딜 한번, 그 다음에 다음에 오리진 그거 쓸 거야. 되는 사람들.
어.
좋고. 그냥 딜. 자, 권능. 자, 위에 기둥 봐, 기둥 봐.
아, 기둥 못 봤다.
아, 아 끝에.
아.
아.
어.
아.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죽어 있어.
아, 조금씩 천천히.
아이고, 죽어 있을게.
응.
아, 가드가 계속 끝나네.
침착, 침착. 어.
반피야 거의 다 깠어.
오케이, 좋고. 종우 형 다음에 육 차 오나?
나 육 차 와. 어. 육 차 오면 끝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도 육 차 오십 초.
어, 다 같이 오지. 오케이, 기다려봐.
나도 오십 초야.
자, 이제 이 다음 권능 때 간다, 우리.
응.
자, 지금 이제 긴 버프 올려. 육십 초짜리 다 올려. 육십 초짜리 이제 긴 버프들 싹 다 올려. 그리고 권능 보고, 그 다음에 리레 키고, 오리진 바로 갈 거야. 드가즈!
아, 씨발.
자, 육 차 써주고,
잠깐만. 왜 안 박혀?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야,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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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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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들어가. 아사.
나이스!
가자!
나이스!
안 돼!
연모.
찐무라고 해줘, 제발!
그래서
연모였나요?
찐무라고
연모였나요?
찐모, 찐모!
해줘! 찐무라고 해줘!
아사.
드디어!
연습 모드 클리어!
아.
연습 모드야?
어?
연모야.
아.
어?
어.
아.
아,
사실
아, 진짜.
<laughs> 아니 잠깐만.
구라야.
그러야 그래야지?
아, 찐무지!
<laughs> 사실 구라야.
찐무지?
찐무지!
알고, 알고 있었어.
<laughs> 아, 그니까, 길.
아니, 진짜 찐모야?
아니 그럼
아, 여.
진짜 연모인데?
어,
찐모 같은데?
어?
찐모야, 찐모, 찐모야.
찐모지. 이게 없잖아 연모는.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찐모야, 찐모.
어휴, 씨발.
대적자들이여, 드디어 왔구나 이곳에.
드디어 막.
자, 유니온의
했는데 채팅창에서
이제
부까지 빱니다. 드랍률 삼백 퍼센트.
연모라며.
야, 이거 왜, 왜 안 깨져?
다 잘한다.
뭐야 이거?
이거 형 평타로 쳐야 돼.
아, 아 님들 겁마 처음 깨봤어요 제가 이거.
봤어.
<laughs> 아니 나이스!
어.
툭툭, 나이스!
와, 못 떴다 못 떴다.
못 떴어, 못 떴어, 못 떴어!
못 떴다.
블링크 가나?
어, 나 여기.
블링크로 하자.
이거는 블링크 가자.
아, 그래?
나, 나
이건 진짜
어!
와.
나 안 먹을게.
나.
많이 몰아.
와!
오!
와! 야! 씨발, 내 끝이야!
뭔데, 뭔데?
지렸다.
아, 개, 개새끼야!
오.
<laughs>
와, 한타지 뭐야?
씨발!
존나 빨리 먹네, 저거.
아!
삼식아 네 업보야.
상대는 먹었어?
아니, 블링크가 자기 앞에 있는 거 먹는 거 아니었어?
아,
아,
<laughs> 아, 나 그건
맞긴 해.
맞네 맞네 맞, 맞긴 해.
줄 먹는 거 아니었어?
진짜 너무 감동적이야.
그래, 먹어라. 내가 쏜다.
야,
내가
아.
깼구나.
쏜다. 내가 살면서 검은 마법사를 잡아볼 줄이야.
하지 않아줘서 고마워.
나도.
진짜로.
내가 이걸 잡아볼
아니, 나도 자력클
내가 메이
줄이야.
처음임 근데.
나도 내가 메이플 하는 걸 보고 있을 줄이야.
<laughs> 맞긴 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유
수고, 수고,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재밌다.
수고했어.
아, 고생했어, 들.
어. 아. 아, 근데 나 진짜 님들 여운 좆대네요. 처음으로 검은 마법사를 제 손으로 직접 격파를 하다니. 아니, 비록 크로아에서도 한 번 했었지만 그때는 이제 딱 일 개월하고 파티 터졌거든? 근데 그 일 개월도 개버스였거든. 일 개월도 진짜 개버스였는데 이걸 했네. 아, 진짜 나 요번에 개빡숙이었음. 진짜 리얼로다가 그냥 삼 패에서 그냥 맞으면서 깼, 깼음. 그냥 일부러 괜히 평딜 안 쉰 게 나 데카 너무 많아가지고 풀데카여서 그냥 계속 박았음.